어묵 죽었다.
저도요.
나는 난 나랑 안 맞더라.
저는 안 되겠더라고요.
밥을 든든히 먹고 올라가자.
음.
원래부터
오늘 엄청 추울 것 같아.
음. 좀 덜 섞인 것도 있겠지만 그냥 먹으면 됩니다.
네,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녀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Let's go! Party people.
아, 벌써 도착 시간이 늘어나고 있어요.
안 돼!
그랬다고 한다.
나 촬영 되고 있는 줄 알았어.
나는 일부러 꺼놓은 줄 알았어. 화면이 아예 꺼져 있으면 안 되거든.
아, 진짜?
핫스팟 켜줄게.
어씨, 얘기를 해줘야지. 야, 영상으로도 느껴진다. 눈 크기가.
뭐가?
아니, 오른쪽 마스카라 했는데 오른쪽이 더 커진 것 같지 않아, 갑자기?
어, 그렇네.
대박이다.
오.
이래서 화장을 하는구나. 넌 뭐하니?
진짜 안, 아니, 이게.
쉐딩하니? 아, 황, 오, 니 그런 걸로 바르나.
아니, 근데 영상을 보고 해서 나는 안 익숙해, 아직 이게 화장이.
전문가 같네. 익숙해지겠지. 나도 아직 화장이 안 익숙하다.
너무 어려워.
그리고 그날마다 또 잘 된 날이 있고 안 되는 날이 있어. 똑같이 해도.
우리 눈밑 애교살로 뭘 추천하시겠습니까? <laughs> 왜 내 말투 때문에 그러지? <laughs> 무슨 <laughs> 세계 세기말 말 말투냐고.
눈 밑에?
어.
안, 안드로이드
이거.
이거 예쁘다.
뭐
포인트로, 어, 하니까.
얘 약간 오렌지색이야?
어, 이쁘더라. 어제.
시원하게 좀.
응, 너무 많이 말고 있었어.
예, 휴게소의 맛이죠. 드디어 부부샷.
첫 부부샷. 성주 참외 휴게소. 일단은 화장실부터 가자.
오케이.
저기 있어. 그, 우리 돈이 없어.
어, 내 카드로 할게.
아니, 우리 초콜릿 사고 싶어.
아. <laughs> 이거 어차피 시간 시간 좀 걸린다 했거든.
그래서, 그래서 옆에서 계속 돈이야.
아, 그래 가자. 초콜릿 사러 가자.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사행기 돈도 내가 저 안에 가서 딴 거, 어, 끝났나 이미?
나. 그렇다고 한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감사합니다.
김 나는 거 봐라.
이야, 맛있겠다.
어, 한 마리 더
냄새
맛있겠다, 냄새 이거.
할까?
아니, 아니야. 한 마리로.
어, 맛있겠다. 냄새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응. 하나면 돼?
어, 하나만 사도 괜찮을 것 같아.
물 하나만 산다, 오빠? 야, 도양이 이거 막 먹어봤어?
어, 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먹을래?
근데 이거
안에 장난감,
이거 하나씩 살래?
스푼에 하나씩 먹어야
안에
하나씩 먹을래?
돼서.
장난감도 가지고 놀아라.
이거 먹, 이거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을 들고 가는. 어, 이쪽으로 하자.
우와.
아이고.
이건 내가 먹을게.
이건 내가 먹을게. 이건 내가 먹을게.
오징어 씨도.
맛있겠다.
오, 손수 찍어. 아니, 손, <laughs> 손수.
찍어? 우리 기사님을 위해 뜯어드려야지.
그래. 하나씩.
오, 맛있겠다. 식탁이네, 식탁. 여기서 쓸만한 거 다 꺼내놨어.
남편이 씻어온 딸기.
딸기야.
마이크는 여기랑
안벨 먼저 하세요.
오빠, 이 꼭다리를 뜯어왔어야지.
그럴 시간은 없어.
특히나 차에서 먹는데 꼭다리를 어떻게 하라고. 착하게 얘기하고 있잖아.
대충 해라.
얼굴 찍기.
너와 나누던 나의 하루는 이젠 없는 별이 뜨는 밤이면 언제나 소리 없이 눈물이
약간 사이프러스 같다.
흐르면
예. 요즘 너 대신 아껴전 대신 또 재생 목록에 슬픈 거리만이 가득한 이유 이 노래처럼 내 말 위로해줄 것만 같아.
앞으로 얼마 더 걸려?
지금 우리가 팔 점 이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는데 사십 분 남았어.
<gasps> 와, 퇴근 시간에 딱 맞, 딱 맞았다,
차가 그렇게
그래서 딱 맞게 들어왔어.
그치?
알맞게 딱 들어왔어.
음.
그렇군.
아, 목이 다 쉬었다.
그렇다. 우리 도착했어요.
어, 여덟 시 오 분이었나?
어.
근데 일곱 시, 딱 일곱 시.
뭐 먹을까? 뭐 먹을까? 아니면 일단 나가서 한번 구경도 하고 시간 맞춰서 방탈출하러 가려고요.
어. 어, 그거 말고 이제 그 다음에.
완전 기대됨.
어.
테마가 뭐야?
몰라. 근데 공, 어, 그 밑에 생긴 건데.
네드 이거. 음.
네, 근데 이거,
완전 재밌겠다. 어떡해. 완전 설레.
어.
기분 좋아.
마스크가 단데? 얼굴에? <laughs> 마스크 찍는 것 같은데?
진짜 우리 목소리 너무 크다. 부끄럽다.
유튜버잖아, 유튜버. 프로 유튜버. 아니야? 좀 조용히 얘기할까?
아, 조용히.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알았어. 나는 그렇지만 순응하지 않지. <laughs> 배고파. 맞아. 방탈출 무슨 테마인지 한번 찾아봐봐.
아까 메, 메이드?
네드. 응. 너무 맛있다.
여기 차로 십이 분이면 십사 분이면 간다.
몇 시까지? 시간이.
이거 보통 아홉 시까지 하던데.
음.
아, 빨리 가고 싶다.
아, 방탈출.
음.
온 생각이 방탈출에 가 있구나. 아. 오빠 진짜 귀여워.
이렇게 달겠지? 다행히 기대하겠어. 제일 쌩쌩한 이십 대 머리.
화이팅! 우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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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십 대, 아, 이십 대 머리가 아니라 수능 끝난 머리.
그래.
별로 쓸데기 없을 수도.
최고의 추리력. 최고의 추리력.
이모 말로 있잖아. 총기 있는 머리. 총기.
총기 있는 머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뜨겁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가자.
설레.
<laughs> 엄청 기분 좋아 보이는데?
여기 조심.
신발 갈아 신고 가는 거 아니지?
네. 여기.
어, 원더걸스 노래 들으면서 왔는데 우리.
뭐야?
뭐 슬려를 신는
안녕. 맨날 걷긴.
왜 나는 그릴 수 있는 거 이거밖에 없어.
귀여운데?
똥 같으니까.
좀 정, 정성스럽게 좀 했네.
탈출.
느낌표.
이천이십일 년
뭐 먹이 같아.
야.
이월 삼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일.
오, 이쁘다.
응.
잘했는데? 됐어? 여러분, 탈출했습니다.
아,
아, 꼭 해보세요.
꼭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 아, 역대급이야. 왜 이렇게 잘 만들었냐?
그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어, 와, 너무 재밌었어. 대박, 대박. 눈 온다!
어, 눈 온다, 야.
이야, 눈 온다!
너무
왜? 나 눈 처음 본다고.
나도
우와,
이렇게 내리는 거 처음 보네, 진짜.
너무 예쁘다.
아, 그래서
와, 나 이렇게 눈 오는 거 처음 봤어, 진짜.
나도.
예쁘다. 오빠, 근데 우리 어떡해?
그니까. 다 모자 쓰고 가야지. 아니, 여기서 기다려야 돼. 차 끌고 올게.
아니, 아니야. 같이 가.
아니, 다 같이 그냥 가서.
같이 가. 어, 같이 가는 게 낫지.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이동을 못 하겠다 그러면.
여러분, 눈이 와요.
아, 아니, 경민애미 오늘 폭설이라는 거야.
와, 나 눈 이렇게 처음 봐.
이야, 너무 좋아. 나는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오, 근데 진짜 펑펑 내리네.
와, 나 순간 안경.
<laughs> 벌써 미끄럽다.
Do you build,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응.
어, yeah.
눈 많이 내린다, 근데.
여기, 여기 털 묻는 거 봐라. 아, 털이란다.
보, 얼음 보순이.
눈 묻는 거 봐라. 어, 뭐야, 이게.
어떻게 그 사이에 이렇게 눈이 쌓이냐?
그러니까.
와, 대박이다.
근데 바로 가야 되겠다, 숙소를. 그러면 차로 이동하는 게.
어.
그래, 더 쌓이기 전에 가자, 숙소에.
그래, 그냥 가자, 숙소를.
위험하다.
너무 예뻐.
아니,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게 처음인 것 같아.
아, 이 부산 촌놈들 눈 구경 실청, 실컷 하고 가겠네.
그니까, <laughs>
<laughs>
another level이구나. 진짜.
좋다, 좋다.
또 위에서 빙수 기계로 갈고 있는 것 같아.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쩌로 신기방기. 오빠 무서워 아님 신기해?
신기하고 집중하고.
말 걸지 말까?
아,
인터뷰 실패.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시야가 안 보이고 내가 모르는 길이다가 차선이 잘 안 보이니까.
그래, 그럴 수밖에 없다. 맞아. 조심히 가.
음,
다 온 것 같은데요?
아, 맞다, 맞네.
음. 취사 가능 객실이야, 여기? 반려견과 함께하는?
오.
정말?
시우가 있네요. 응.
십칠 층 육 호.
마산서리.
마산소리? 마산소리.
마산서리.
방탈출. 카드 여기 있어.
방탈출! 카드를 넣어야 해.
아, 손이 모자라. 야, 이 합작. 어, 그거 사봐.
빨리 넣어야 돼. 우리에게 얼마의 시간이 없어. 옷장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 바로 화장실. 화장실은 그래도 깔끔하고 좋은데? 욕조? 거울. 뭐 먹고 싶어요, 여러분들?
일단 배민을 켜봅시다. 민배.
난 켰지, 당연히. 나 지금 우리 있는 위치로 해놨어.
켰어? 어. 이야. 하영이, 뭐 먹고 싶어?
네.
불곱창 어때?
음, 맛있겠다.
불막창. 막창, 나는 막창이 좋아. 이 뚫린 거.
음, 구멍 빡 뚫려 있는 거?
음.
응. 막창만 시키긴 조금 그런데.
그렇지.
불곱창하고 불막창하고
하나씩.
하나씩 하고.
그냥 꼭 불막창 하자.
그래, 똑같다.
불막창 삼 인분?
삼 인분.
주먹밥 계란찜.
하나, 둘, 셋 원하는 거 얘기하기. 하나, 둘, 셋, 주먹밥.
계란찜. 그럼 주먹밥 바로. 그 다음에 소금구이.
매콤하게 있어.
계란찜도 맛있겠다.
아,
소금구이 이렇게 담고.
계란찜 서비스로 주겠지.
안 줄걸?
짠 것도.
계란찜 서비스도 너무 감사해요. 워호. 어제.
어, 한번 희망을.
소금구이 막창.
어, 너무 안 나왔다. 오, 오, 서비스로 계란찜 주셨어.
이야, 맛있겠다.
응.
이게 양념 맛,
막창. 양념 막창.
양념 막창, 불막창, 소금 막창 이렇게 세 가지 메뉴 시켰고, 이거 딥치즈 소스, 이거 무슨 소스라 했어?
매운 소스.
아, 치즈인가 마요네즈인가 모르겠어.
매운 소스야? 이거는 그냥 소스.
그냥 소스.
소금.
그리고 깨소금, 주먹밥, 그리고 서비스로 주신 계란찜
주먹밥.
어, 너무 뜨거웠어 지금.
이렇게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 인 일 음료.
묵자씨. 묵자씨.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쫄깃쫄깃. 맛있다. 음. 맛있어.
많이 맵나 보네.
오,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진짜 맵네.
맵다.
내가 아까 양념이 덜 발라진 걸 먹었나 봐.
이건 좀 덜 매워?
이건 그냥 양념일걸?
음. 우리 방탈출 좀 많이 했나 봐, 그래도.
응.
나름 쉽게 통과하지 않았어?
응. 내일 할 꼬레오라도 기대가 된다 아주.
음.
진짜 눈 펑펑 내리고 있었을 때 막 반갑다가 우리가 우리 세 명만 너무 좋아하고 <laughs> 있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나도 느꼈어.
아, 부산 촌놈.
아, 다들 집에 어떻게 가지? 라는 생각이 딱 얼굴에 보이는 거야.
어, 어. 우와, 눈이다. 우와.
눈 좋아. 이러면서.